나쁜 놈들에게는 철저하게 잔인하게 대해야 된다, 복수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청약하면 오억 번다, 십억 번다 이렇게 얘기하는 놈들 가짜죠, 가짜. 쓰레기들입니다. 근데 그런 이야기를 경쟁자들한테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그놈들이 이 탐욕의 욕심에 젖어서 알아서, 알아서 이제 자리를 박차고 나가서 사업한다, 투자한다 이러면서 망가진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괴롭히는 악인들에 대해서 복수하며 지내야 됩니다. 복수해야 화병이 안 생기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원수하고 적에게는 웃으면서 아부하라고 얘기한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복수해서 그놈들이 망하면 그놈들이 되려, 되려 이제 우리에게 복수를 못한다고 하죠. 적은, 원수는 용서해 주는 게 아니라 제거해야 되는 존재라고 합니다. 내 인생의 걸림돌이다. 인간이 아닌 짐승이다. 그럼 제거하는 게 맞죠. 원수를 만날수록 아부해야 된답니다. 주식 투기를 권하고 부동산 투기를 권하고 재테크 성공한 걸 권유하라고 얘기한답니다. 왜냐? 그렇게 해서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갖게 하면 그들이 알아서 무너진다라는 거죠. 살아남으려면 인생의 걸림돌인 악인들을 제거해야 된답니다. 그들은 우리를, 나를 인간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죠. 쓰고 버리는 부품으로 생각합니다. 힘없는 이 약자에게, 약자들에게는 억울함만 넘치는 게 이 세상이라고 합니다. 그걸 알아야 되는 거죠. 앞으로 우리는요, 더욱더 압박받는 시대를 살게 될 겁니다. 내수 부진으로 소상공인 침체도 많이 보게 될 거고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될 거다라고 봅니다. 참으로 힘겹고 어려운 이제 상황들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젊은 청년들은 나이든 노인을 보면 되게 적대감을 갖더라고요. 왜 그런가? 이제 악착같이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쳐도 재취업하기도 어렵고 제대로 된 일자리를 구하기도 어려운데 나이든 이들이 여유 부리며 노년을 살고 있는 걸 보면 이제 상대적인 이 억울함, 불편함 이런 것들을 느낀다라고 합니다. 친구 세대에 서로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는요, 혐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좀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노인에 대한 혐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젊은 세대에 대한 혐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남자에 대한 혐오, 여자에 대한 혐오, 이 지역에 대한 혐오, 이 타인에 대해 혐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타인을 이용하고 괴롭히고 또 가스라이팅해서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이들을 철저히 멀리해야 되고 그들을 복수해서 그들을 무너뜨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미친 또라이들이 되게 많은 세상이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그런 것들을 좀 경계하고 그런 이들을 좀 멀리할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있고요. 그런 사람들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의 기대치에 부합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예, 끝까지 괴롭히고 가스라이팅 하는 건 좋은 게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앞으로 좀 더 마음을 굳게 먹고 착실하게 차분하게 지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게 참으로 어렵죠. 되게 힘겹고 만만하지 않습니다. 또라이 같은 들도 되게 많고요. 미친놈들이 되게 많죠. 요새는 타인에 대한 어, 그 혐오가 실제로 행동으로 드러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도 이제 출퇴근하기 위해서 지하철을 종종 타는데 이상한 비정상적인 행동들을 하는 이들이 나오죠. 그런 것들을 보면 참 드는 생각이, 아, 사람을 제일 조심해야 되겠구나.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이제 제가 이제 일하는 회사가 이제 압구정에 이제 신사동에 가로수길에 있는데요. 한 절반가량이 비어 있습니다. 되게 상황이 안 좋은 거죠. 이제 예전만큼 젊은이들이 거기에 몰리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런 것들을 보면 드는 생각이, 아, 정말 상황이 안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대료를 더 올려서 세입자에게 나가라고 하는 악덕 건물주도 있고, 또 반대로 지금 이제 공실이 많이 생기니까 그러한 상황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건물주를 괴롭히는 세입자도 있고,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더라는 거죠. 세상에는 나쁜 놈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 그래서 자기 스스로의 존재를 최대한 숙이고 숨기고 조심하며 지내야 되고 좀 유의할 필요가 있겠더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어떻게 지내야 될까요? 나쁜 놈들에게 철저히 복수하며 살고 절대로 굴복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쁜 놈들이 우리 무대 앞길을 막는 건 저리 비켜, 꺼져 이러면서 밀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 그래야 나머지 사람들이 피해를 덜 보고 나머지 사람들의 삶이 평온해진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계속 배워나가야 되고 계속 대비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겠죠. 우리가 빈 상가가 계속 늘고 있고 강남이나 명동이나 비고 있고 빈 가게가 천지이고 건설에서 시작된 위기가 계속 증폭되고 있고 많이 혼란스러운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지내야 되겠냐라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냐라는 겁니다. 맘 단단히 먹고 좀 더 각오하고 지내야 되겠죠. 저는요. 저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내 스스로의 나쁜 마음들, 거드름 피우려고 폼 잡으려고 어깨 힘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 철저히 제 스스로에게 혼내고 지적질하고 잔소리해서 그걸 고쳐나가야죠. 그렇게 노력해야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이 험한 시대를 잘 견디고 잘 극복하며 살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인생의 걸림돌인 악인들을 제거해야 된다. 힘이 없는 사람, 약자들에게 더 완력을 행사하고 더 요구하고 더 강요하고 더 괴롭히는 이들을 그냥 좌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욱더 앞으로의 시대는 타인들과 협력하고 새로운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분발하고 애쓰는 조직이, 집단이 살아남고 더 나아지리라고 봅니다. 그게 더 맞는 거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남들을 이용하고 뒤통수 치고 등에 칼 꽂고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결국에는 어느 시점이 되면 그에 걸맞는 대가를 치르게 돼 있다라고 봅니다. 인과응보, 사필귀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백 퍼센트 그렇게 딱 맞아 떨어지진 않겠지만 대체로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보는 겁니다. 앞으로는, 앞으로는 이제 저성장에 이제 비관적인 전망이 넘쳐나는 이제 시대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죠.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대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내 스스로의 이 마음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좀 더 스스로의 이 멘탈을, 정신을 잘 부여잡아야 할 것이고요. 자신감을 가져야 될 것이고, 기세를 가져야 될 것이고, 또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더 애쓰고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삶이 나아지지 않겠나라고 봅니다. 이상입니다.